와, 그래도 컸네, 신기하게. 와, 크다. 차, 너무 작아서 그래도 먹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동생들 가족이 와서 수육을 해 먹겠대요. 수육을 해주려고요. 근데 상추하고 깻잎 좀 따서. 헉, 뽑혔어. 뽑혔어. 뽑혔다. 차. 호박은 우연히 득템했어요. 두 개. 있는 줄 몰랐는데 두 개나 있어서 기분이 좋네요. 자, 여기서 더 딸 수 있을까? 식구가 지금 7식구인데 이거 갖고 될까요? <laughs> 왕. 이거 그냥 놔두면은 흙 이렇게 풀이 이렇게 자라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상추 심어놓은 곳에선 풀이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심어놨어요. 배추. 그랬더니 풀이 안 나고 좋은 것 같아요. 깻잎 있는 대로 가볼게요. 깻잎 따러. 이쪽으로. 비가 와서 미끄러져서 넘어지지 않게 조심조심. 벌레가 많이 먹고 이렇게 작은 거라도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10개, 11개. 많이 먹을까? 여기는 못 먹겠다, 이건. 뒤에 빨간 벌레 있으면 못 먹어요. 이건 못 먹겠네. 이런 거 못 먹고.
자, 그래서 이제 수육을 만들어서.
여러분, 이렇게 되었습니다.
와.
결과물을 기다려주세요.